반갑습니다 여러분들, 공대생입니다. 오늘은 또 제가 어떤 난리를 칠 것이냐. 오늘은 정말 특별한 날입니다. 일월 이십육일 제가 유튜브를 제일 처음 시작했을 때 비디오 빌리지라는 회사에 갔어요. 그때 이제 가장 처음 만난 억서포 형님들, 그 억서포 형님들 중에 섭이 형님의 생일입니다. 제가 최근에 이제 백만, 유튜브 백만을 찍었을 때 그 형님이 저한테 유튜브 백만 축하 선물로 몰래카메라를 하셨어요.
캡사이신을 섞어가지고 케이크를 한번 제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악마의 케이크.
야, 딸기 같아. 이게 어딜 봐서 캡사이신이야.
아 진짜. 아! 야! 아! 형! 이거 아니야! 캡사이신 케이크를 저한테 먹이셨어요. 백만 축하한다고 케이크 사준다고 케이크 사주셔놓고 안에다가 캡사이신을 처발처발 해주셨더라고요. 내가 꼭 이 캡사이신 케이크에 대한 복수를, 강력한 복수를 하고 말리라. 그래서 오늘은 섭이 형님 생일 선물로 복수 몰래카메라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어떤 몰래카메라를 할 것이냐? 제가 이제 생일 선물을 이제 고르려고 보는데 세상에서 가장 쓸데없고 가격대는 조금 비싼 그런 물건이 없을까 고민을 하다가 발견한 아이템이 하나 있습니다. 바로 Oh, yeah! 이 친구입니다. 이제 이 친구로 설명드리자면은 음... 채찍인데 <laughs> 채찍이에요. 뭐 저도 이걸 어디다가 써야 될지 모르겠어요. 이 가격은 오만 원 정도 하거든요. 진짜 쓸데없지 않습니까? 세상에서 가장 쓸데없는 물건 아닙니까? 요 채찍 요 친구, 요 친구 하나랑 다음은 이제 요 친구입니다. 요 친구인데 이게 뭐냐면은 <laughs> 요거예요, 요거. <laughs> 예! 예! 첫 번째 선물은 요 채찍, 두 번째 선물은 요 복면, 가면을 준비했습니다. 아무래도 겨울이니까 날씨가 춥지 않습니까? 바깥에 나갈 때 얼굴을 이렇게 보호해주지 않으면 얼굴이 너무 추워요. 그래서 특별하게 제가 요 복면, 입이랑 눈만 뚫린 복면을 준비했습니다. 정말 쓸데없죠. 요 친구도 가격이 한 사만 원 정도 합니다. 왠지 이 채찍과 복면 어디선가 많이 본 비주얼이 아닌가요? 여러분들이 혹시 이 비주얼이 익숙하시다면 여러분들은 변태입니다. 그리고 세 번째 선물, 이 친구도 오만 원짜리입니다. 짜잔. 절대로 이상한 게 아니고요 여러분들, 수갑입니다. 수갑. 생긴 게 조금 특별하긴 하지만 경찰청에서도 쓰는 수갑이에요. 수갑. 정말 쓸데없는 물건이죠 여러분들. 섭이 형이 이거 받아가지고 어디에 쓰겠습니까? 섭이 형이면 경찰도 아니고 뭐 도둑 잡으러 다니는 사람도 아니고, 과연 형의 생일에 세상에서 가장 쓸데없는 십오만 원짜리 에스엠 용품을 선물했을 때 형의 반응은 어떨까? 사실 제가 이것만 준비한 거 아니고 제가 사은품으로 이걸 받았어요. 이, 이거 어... 약간 그런 것 같아요. 약간 그 킨더 에그, 킨더 에그, 그게 약간 까면 장난감 나오는 그런 것 같은데 사은품으로 받았거든요. 하나는 형 주고 하나는 제가 한번 까볼게요. 아, 킨더 에그를 까니까 이렇게 안에 뭔가 들어있는데 아마도 이 네 가지 용품 중에서는 아마 이 친구가 제일 쓸데있는 물건은 아닌가. <clears throat> 어쨌든 요 네 가지 선물을 생일 선물로 줬을 때 섭이 형의 반응은 어떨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! 내가 간다.
도착! 자, 여기 안에 지금 형님의 선물이 담겨 있습니다. 제논이 안녕! 야야야!
누가 또 왔어?
안녕하세요. 생일 축하드려요.
공대생 씨의 선물 증정식 있겠습니다.
아마도 진짜 쇼킹합니다. 공대생이 주는 조선의 선물은 이거는 리얼이다!
뭐야 이거? 야, 미친 거 아니야?
제가 하나하나 보여드릴게요.
뭐야 이거?
채찍!
뭐야 이게?
수가!
형 그거
그, 그, 아, 아 너무 잘 어울린다!
입구요! 아 잠시만 가지마! 입구요! 엉덩이 좀 맞자.
왜 이렇게 늦으셨어요?
주영 아니야?
내가 민망하다.
예상 가능했습니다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.
이게 더 싫어, 이게 더 싫어.
대생아, 너
네, 다시 다시 할게요. 이렇게 늦을 수가 있지? 왜 이렇게 늦으셨어요?
야, 왜 이렇게 문을 안 열고? 야, 지금 이십 분 기다렸어. 니네가 이십 분 동안 기다려. 야, 이제 생일 파티 하러 갑시다.
파티다! 생일 축하!
먹어버려.
먹어. 기다려, 기다려. 먹어.
에이.
저러면 백만이구나.